성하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신 후 댓글에 남겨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Cheers. 에이피가 Q에도 있고 E에도 있고 궁에도 있어요 여러분들. 땡기기! 하는 척하면서 미니언 먹어주고 여러분들. 어 뭐야 이거? 일부러 끌려주고 자자 바로 궁극기! 좋아요. 땡기 땡기기! 마무리 짓고 잡아놓고 아무물로 잡아놓고 바닥 쓰기! 어! 바닥 쓰는 게 아니라 아무나 쓰기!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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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 형님 갱값은 서비스 브이처럼 나눠서 드시고 가세요. Cheers. 상대 카타리나가 근접 폭딜형 챔프예요. 그러니까 한 번에 녹지 않게 영겁의 지팡이 갑시다 여러분들. 형 이거 위험한 것 같은데? 내가 깨 땡기기! 형님 여기서 한번 시원하게 들어가주면서 밸런스 맞춰주는 거죠. 게임 원래 너무 이기면 재미없어요. 땡! 땡기기! 어! 하! 찰싹! 하! 미니언이 찌롱. 시온님 솔키 보여주세요. 오케이, 명 받았습니다. 출격 준비. 태, 항상 태시에 고정이. 아이고야! 더 죽어! 괜찮아요. 라인 클리어 빨리 좀 하자. 와, 딜 좀 세요 여러분들. 그래도 에이피 딜이어서. 때려! 때려! 잡아놓고! 오케이! 여기서 땡! 땡! 이쪽 땡기기!
Nope.
아이고야! 형님 굴러! 아, 오케이, 메모리 짓고요. 나이스. 형님 댄스 한번, 댄스 한번, 댄스 한번, 댄스 한번, 댄스 한번, 댄스 한번. 그 바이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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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댄스. 좋았어, 댄스 한번 돌려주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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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역시 협곡은 전쟁터야. 목에 칼이 들어왔다는 생각으로 했어야 되는데 너무 안일했습니다. 영거의 지팡이 떴어요. 가자! 내가 땡길게! 바로 메모리 주 오이?
Nope.
뭐야? 꽁 대신 닭! 오케이! 오케이! 툭! 툭! 여기서 바로 땡겨주기! 어딜 가시나? 바로 메모리 지는 척 하면서 우리 카멜리 메모리 짓고요. 아! 아, 소름 나왔어. 아, 영웅의 지팡이 떴는데. 아! 저만은 거들 뿐. 차!
計画通り。
내가 이긴다 이거. 궁 없잖아. 궁 없잖아! 스트라이크! 야쏘! 공삼공! 야쏘가 아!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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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피하면 돼요. 바닥 세기! 그렇지! <laughs> 이영이! 먹어요! 먹어요! 나 이영 삼인데 왜 먹어? 드세요! 시은님 대리운전 부르셨나요? 아니요, 안 불렀어요. 미드 오지 마세요. Thank you. 이러면 오문이다 여러분들. 이러면 약간 진짜 약간 야수 같은 모습 반해가지고 <laughs> 아, 지시 아, 욕, 욕, 욕을 박아버리는데? 아, 정남님께서 만원 후원을 세레모니로 예, 킬 따드릴게요. 바로 갑니다. 슈퍼 세이브 한번 살리고 땡겨주기! 공격기! 자, 바로 메모리 짓고요. 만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어떻게 눈 호강이 좀 되셨기를. Cheers. 일로와! 제가 이깁니다 여러분들. 저 삼 일호예요. Come on! 땡기기! 야, 평타 치고 여러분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어느 쪽 갈 거야 어느 쪽 갈 거야. 아, 어머니! 우리 엄마 아니에요! 우리 엄마 아니에요! 우리 엄마 아니에요! 너 뭔데? 어어. 하, 어이가 없네! 들어온나! 나 초식에 있다. 굿바이. 여러분들 그 슈퍼 플레이 하고 나서 이렇게 멋지게 살아온 다음에 아! 자! 하지 마세요. 잘해 보이려면 깔끔하게 나 존야 있다. 살았죠? 당연하다는 듯이 어, 나는 무조건 슈퍼 플레이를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공격기! 한번 써줘 여러분들. 여기서 바로 메모리 짓고요. 어머니 미안해요. 엄마 미안해. 우리 엄마 아니잖아. 미안해요. 땡기기! 아이고야, 엄마 미안해요. 우리 엄마 아니긴 한데 그래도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여러분들 게임이니까 여러분들 게임이니까. 달려와! 일단 너 일단 너부터 잡는다. 바로 땡기기! 야! 바로 메모리 짓고요. 잡아놨어요. 아! 아! 캐틀린 빨리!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아니 뒤로 해야지. 아! 아! 땡기기! 찰싹 공격기! 더블 한번 더블 한번 쓰고 여러분들 궁딜이 엄청나죠? 여기서 땡겨주기! 이거 한번 딱 쓸어주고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잭스가 마무리 지을 거예요. 옆보니까 땡기기 good! 여기서 쓰레쉬 땡기는 척 하면서 바로 조냐! 이야. 그리고 살짝 빠져주면서 메모리 짓고요. 잭스 quadra kill! 그리고 마지막 와! Pentakill! 이거 이거는 죽겠냐? 팀원 다섯 분들 오늘 진짜 게임 같이 해주셔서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상대분들도 같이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생방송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Cheers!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